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네. 먼저
그리고 오늘 저기 업무보고 보니까 이 농어촌 상생협력기금 출연 현황 및 향후 추진계획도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의지가 강화가 돼요, 농림부에서. 그런데 말이에요, 장관님. 이번에도 아마 국감에서 이 증인들이 줄줄이 소환될 텐데 이게 이 농어촌 상생협력기금과 비슷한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상생협력기금도 있죠.
지금 농업 분야는 이제 생긴 지 몇 년 아직 안 되고, 뭐, 그 다음에 그 인센티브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인센티브를 갖게 하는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.
그렇죠. 출연 현황, 뭐 향후 추진계획 보니까 인센티브 강화한다는 얘기도 써 있고 그런데 좀 더 장관님께서 신경을 써야 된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싶어요.
예.
이게 지금 뭐 이 대중소기업 상생기금 2011년도에 만들었어요. 우리는 지금 17년도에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얼마 차이 안 나요. 안 나는데 이 모금 기금이 너무 차이 나는 거예요. 우리는 지금 2011년부터 7년 차 올해까지 이게 매년 1,000억씩 모금하기로 돼 있는 거 아니에요? 여기에서 지금 한 7천억 모였는데 지금 현재 한 2천억 조금 넘는 수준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 대중소기업 상생기금 보니까 2조 5천억이나 모였어요. 2조 5천억. 그리고 이 농어촌 상생기금은 자꾸 줄어요. 작년도 전년도에 비해서 102억이 줄었는데 이 대중소기업 이쪽은 전년 대비 4,363억이나 늘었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는 잘 되는데 왜 농어촌은 안 되느냐. 이거에 대한 정말 정확한 평가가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지금 오늘 특별히 만들었는데
결국은 저 인센티브 차이가 그 차이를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인센티브를 갖게 하는 노력을 하겠습니다.
철저히 좀 파악해보고 인센티브가 뭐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할 필요가 있고 또 사업의 연결성 이런 부분들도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겸해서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 또 이 기금의 관리 운영 하는 걸 한번 저기 장관님께서 좀 파악을 해봤습니다. 기금 관리 운영 문제?
예.
관리 운영도 전혀 안 되고 있어요, 이게. 여기 재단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농어촌 관련 뭐 이런 뭐 사업 이런 사례들이 없어요. 사람도 한 15명 정도 앉아 있는 것 같고, 이게 뭐 이 기금 관리 운영이 전혀 안 돼요. 이게 농림부가 좀 책임지고 좀 들여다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저희들이 하여튼 더 챙겨보고 역할을 하겠습니다.
이게 지금 운영비는 또 자꾸 늘어요, 운영비는. 기금은 자꾸 줄어들고 있는데 집행도 안 돼요. 그냥 방치하고 있는 거예요, 방치.
그거는 아닌데 어쨌든 좀 더 농식품부가 관여를 하겠습니다.
들여다보세요, 들여다보세요.
예, 예.